원딜이 딜을 넣기 좋은 포지션을 잡아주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베인 노틸러스 대 사미라 그라가스입니다. leash를 하지 않아 선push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첫 웨이브의 근접 minion 세 마리를 먼저 지우고 상대가 먹을 타이밍에 grab을 써줍니다. grab 후 베인이 딜을 하기 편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스킬을 다른 방향으로 유도해주네요. 베인은 치속 full stack을 쌓으며 minion farming 및 딜 교환에서 이득을 받습니다. 라인을 천천히 밀어넣으며 부시에서 grab을 성공해 큰 이득을 봅니다. 사미라를 잡지 못했더라도 big wave를 못 먹게 하고 집으로 보내는 것만으로 큰 이득이죠. 타워 어그로를 맞아주며 그라가스마저 피를 빼놓네요. W 스킬에 shield를 이용해 체력을 유지해줍니다. 이후 minion 앞으로 가 어그로를 끌어주고 상대 스킬 경로를 막아주며 포지션을 잡습니다. 서포터의 의미 있는 포지션으로 골드와 경험치 격차가 벌려집니다. 자연스레 베인과 사미라의 차이가 벌어지게 되었네요. 원딜의 특성상 초반에 아이템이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플레이 making을 하기 어렵습니다. 서포터의 moving 하나하나, 포지션 하나하나가 원딜이 쉽게 딜을 넣을 수 있게 해주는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